제가 듣기로 이 동네에서 제일 먼저 출하를 하셨다고 들었거든요.
예.
야, 오늘 십일월 칠일이죠, 칠일.
네.
십이월 칠일에 딸기가 지금 여기 진짜 있네. 이야. 오!
뿌리 양 보이시죠?
와, 이게 지금 뿌리가 아주 그냥 꽉 차네요.
네, 그렇습니다.
매트가.
예.
와.
이게 메소나라는 제품을 제가 한번 넣고 나니까 이 순간적으로 크라운이 확 비대가 되는 게 바로 느껴지더라고요.
네.
한 삼 일 만에.
아, 그거는 진짜 체험해 보시고 말이에요.
음. 예, 이거는 제가 넣어보고, 야, 이, 어, 이게 뭐지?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.
아... 지나가다가 딱 보고 이 딸기 밭이 잘 됐다 안 됐다를 알 수 있다면서요?
네. 예. 그렇죠.
뭘 보면 알 수 있습니까?
청이 안 졌습니다. 이렇게 파도가 안 치고.
또 고르게 고르게 쫙 펴 있으면 척 보면 안다 이거죠.
예. 그래, 어, 요, 생육이 좋다.
제가 듣기로 이 동네에서 제일 먼저 출하를 하셨다고 들었거든요.
예.
언제 출하하신 겁니까?
십일월 오일 날 제가 첫 딸기를 땄습니다.
십일월 오일날 딸기가 나와요?
그러게요.
<laughs> 야, 오늘 십일월 칠일이죠, 칠일.
<laughs> 네.
십이월 칠일에 딸기가 지금 여기 진짜 있네. 이야.
과가 제가 생각했던 크기만큼은 크지는 않는데, 그래도, 예, 그렇죠.
아, 아무래도 처음이니까.
그래도 뭐, 이 정도면 준수하다고 생각합니다. 예.
음. 지금 줄줄이 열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, 지금?
그렇습니다. 차례차례 익어가고 있습니다.
제일 빨리 지금 출하하셨는데, 빨리 출하하면 뭐, 어떤 점이 좋은 겁니까?
단가가 엄청 비싸죠. 뭐, 결국은 돈 아닙니까, 이게.
아, 아, 그렇죠.
<laughs>
그럼 남들은 어, 언제쯤 나옵니까, 지금 첫 출하가?
올해는 다들 시월 말을 보고 있습니다. 십일월 말.
아, 십일월 말. 십일월 말까지는 계속 따시겠네요.
남보다 훨씬 이점을 가지고 출발을 하는 거죠, 저는.
어, 처음 딸기 가지고 어디 가셨습니까? 딴 거.
어, 그냥 수확만 해가지고, 그게 선별 포장하는 곳을 그냥 가, 가져다 줘버리죠.
네. 거기서 반응이 어땠습니까?
깜짝 놀라죠. 뭐 아직까지 제가 또 일부러 납품을 하면서 또 제가 직접 확인을 해보니까 다른 농가가 가져온 데가 있느냐고 물어보니까 제가 제일 처음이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.
여기 딸기 품종이 뭡니까, 사장님?
금실입니다.
금실.
예.
원래부터 금실 하셨어요?
지금까지 설향만 오 년 하다가 올해 금실로 전량 바꿔봤습니다.
네. 설향을 하시다가 금실로 바꾸신 이유는 뭡니까?
아무래도 시장에서 프리미엄으로 취급을 해주니까 단가가 높은 쪽에 비중이 크겠죠. 딸기가 귀할 때 키로당 만 원 정도 차이가 난.
굉장히 많이 나왔어요, 지금 꽃대가.
네, 많이 나왔습니다.
어떻게 좀 앞으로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, 이 꽃대가?
금실 같은 경우에 일곱 개에서 여덟 개 정도 달려야만 상품성 가치가 있다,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, 제가 뭐 현재 이 꽃 하방 크기를 봐서는 뭐 열두 개에서 열다섯 개까지도 무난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아, 세력이 그만큼 좋은 거네요, 지금.
이거 엄청나게 좋다고 이야기를 해요.
뭐 언제 정식하셨기 때문에 그렇게 된 겁니까?
저는 구월 십일 날 정식을 했습니다.
그럼 빨리 하신 건가요?
적당한 시기에 했다고 생각합니다. 유월 말쯤에 태풍이 한번 오는 관계로 어, 어미모를 빨리 분리를 시켰죠.
예.
어미모를 빨리 분리를 시키고, 금실이 러너가 조금 덜 나와서 유월 말까지 좀 받기가 곤란한 모종이라고 제가 알고 있었는데, 글로벌 아그로에서 추천한 제품을 갖다 제가 쓰니까 러너 출현이 상당히 좀 잘 됐었습니다. 다른 농가에 러너가 발생하는 것보다 확연하게 좀 빨랐다고 해야 되죠. 그러니까 유월 말 이전에 마지막 그 러너까지 제가 다 꽂았으니까, 어, 러너를 다 꽂고 나서 이제 어미모를 빨리 절단할 수가 있었죠.
아, 어, 어, 그 제품이 뭡니까?
세 가지가 있는데, 랜드콘, 메소나, 작토핏, 이걸 번갈아 가면서 글로벌 아그로에서 추천한 그 프로그램에 따라 제가 뭐 약 열흘에서 보름 단위로 처리를 하는 게 있었습니다.
어,
예, 뽑으려 해도 안 뽑힙니다, 이거.
얘 뽑으려 해도 아, 꽉, 꽉 잡고 있네요.
예. 이게 메소나라는 제품을 제가 한번 넣고 나니까 이 순간적으로 크라운이 확 비대가 되는 게 바로 느껴지더라고요.
네.
한 삼 일 만에.
아, 그거는 진짜 체험해 보시고 말씀.
음. 예, 이거는 제가 넣어보고, 야, 이, 어, 이게 뭐지? 이런 생각을 가졌습니다.
아,
이 랜드콘입니다.
네네.
이
그 랜드콘과 작토핏은 뿌리 발근과 그리고 외부에서 들어오는 병을 막아주는 역할을 했고요. 메소나가 이제 양분 흡수를 더 빠르게 만들어주면서 그 과가 빨리 달리고 빨리 익게 해주는 역할을 해주지 않았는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통상적으로 제품을 추천을 하면 사장님들은 정식 때 발근제 한두 번 넣고 끝나는 부분인데, 미생물을 계속 내가 영양제 먹듯이 사용하게끔 하게끔 해서 스케줄을 저희가 알려드렸거든요. 제가 원하는 기준량이 분명하게 있거든요. 한 달에 얼만큼 써야 되는 양을 가지고 보름에 한 번씩 해서 그 제가 원하는 양을 쓸 수 있게끔 알려드렸습니다.
음.
그랬더니 지금 현재 요 밭의 상황이 된 거죠.
메소나요.
아, 네, 전화.
네. 흡비력을 높여준다고 하더라고요.
네.
아, 팜닥터 작토핏.
네.
이것도 하시는 거예요?
네, 내병성, 뭐 면역력을 증가해 준다고 합니다. 어, 나눠가면서 랜드콘을 쓸 때도 있었고, 작토핏을 쓸 때도 있었고, 그 다음에 메소나를 쓸 때도 있었고, 다 그렇게 뭐 짜여진 프로그램에 따라 가지고 뭐 기존 키우는 방법에 똑같이 그것만 첨부, 첨가를 한 겁니다.
음, 음.
랜드콘은 정식하고 일주일 간격으로 이, 삼 회 정도, 그리고 화방이 나오면서 혹은 화방 교체기라고 판단될 때 뿌리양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사용해 주시면 좋고요. 그리고 작토핏은 그냥 꾸준하게 그 한 달에 한 병에 한 동에 한 병씩 들어갈 수 있는 양을 가지고 나눠서 넣어줘도 좋으니까 꾸준하게 써줬으면 좋겠고요. 메소나 같은 경우는 많이 얘기하면 진짜 만병통치약이 돼버리는데, 우선은 칼슘 흡수와 플로린 함량을 그 높여주는 제품이어서 과경도라든지 비대 혹은 꽃에 영향을 주고 또 흡비력을 높여주기 때문에 작물이 튼튼하게 자랄 수 있다.